자, 안녕하세요. 해루가자입니다. 오래간만에 주간 해루질로 찾아뵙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은 현지인분께 배운 방법으로 신개념 소라 찾는 방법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함께 하셔. Let's go! 이런 호비 하나만 있으면 돼요. <laughs> 소라들이 땅으로 파고드는 습성을 이용한 소라 찾기.
응. 와, 발짝 많이 나온다.
바지락?
응.
조그맣다 바지락이 씨알이.
어.
자, 영국. 이거 봐.
오, 오, 나왔다.
나왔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렇게 나오죠.
소라 나오잖아.
이렇게 바지락이 있는 곳에 이렇게 소라가 있어요.
이거 봐봐. 나 봐봐, 봐봐. <gasps> 와, 소라 나왔어. 와, 대박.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파두면 바지락이 사이에서 소라가 나오죠.
와, 소라가 나왔어. 오, 너무 신기하다. 어. 와.
소라가.
<laughs> 넣어놓을게, 여기다.
<laughs> 아,
와.
이게
낙지 잡으세요? 구경해도 되죠? <laughs> 응? 근데 여기서 낚시 너무, 너무 힘들겠다. 없을 것 같은데. 와, 있다. 와, 와, 신기하다.
낙지 잡혔어? <laughs>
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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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또 있다. 와, 크다. <laughs> 왕주먹 소라. 야, 이거 한 곳에서 몇 개 나온 거 벌써.
와, 대박. 그러니까, 와, 대박.
오호, 신나고. <laughs>
신나고.
그냥 확 나오는구만.
그러니까, 와, 신기하다, 여보.
봤어?
와, 이거 나 줘봐. 와, 와, 이렇게 나와서 땅 파갖고, 와, 대박.
야, 크다, 크다. 이거 두 개째 벌써 여기. 또 났어.
어? 와, 줘봐.
야,
<laughs> 장난, 줘봐.
<laughs> 야, 멋지지?
와, 여보. 장난 아니야. 와, 봐봐.
<laughs>
다박이래, 대박인데. 와, 와, 이거 봐.
대박, 대박. 나왔다. 크다.
와.
오호.
오호, 와우.
<laughs> 야, 여기서 몇 개 나오는 거야?
와우. 대박. 와, 이거 와, 잘 나와.
<laughs> 야, 또 났어, 또 났어, 또 났어, 또 났어, 또 났어.
어? 진짜? 와, 뭐야. 와, 와, 대박.
야. <laughs> 오, 미쳤어, 미쳤어.
와, 장난 아니다. 뒤집어 놓으면 죽지 않나?
안 죽어. 있다.
오, 소라 나왔다.
와, 큰 거 같다.
와, 소라 큰 거 나왔다.
야, 멋지다, 멋져.
우와, 대박.
멋지죠, 멋지죠.
와, 이게 뭔 일이야.
<laughs>
이거 봐. 와, 엄청 많이 잡았다.
금방.
와.
<laughs> 삽시간에.
와, 땅 파서 엄청 많이 잡았어.
<laughs> 돌비냐.
응.
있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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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오, 커. 와, 여기서 몇 개 나오는 거야.
와, 장난 아니다.
미쳤어.
와,
미쳤습니다.
와.
<laughs>
응. 물속이라 될까?
벌써? 나오는데?
오, 오, 와, <laughs> 와, 크다.
<laughs> 흙속도 나와.
와, 대박.
낮은 곳은 다 돼.
크다.
<laughs> 아,
와, 물속이라 될까 했는데 바로 됐어. 여기 왠지 판 거 같고.
여기 안 팠을 것 같아, 느낌이.
나왔다. 야, 한 방에.
오, 나왔다. 우와, 우와, 와, 신기하다.
<laughs> 이동하자마자 바로 나오네.
우와, 와, 대박.
여기가 또 있다는 소린데.
우와.
<laughs>
<laughs> 와, 이만큼 깼어, 벌써. 와, 땅 파갖고.
아, 뭐야. <laughs>
<laughs> 우리 여보 몸살 나겠네, 오늘. 응?
죽기 알았어. <laughs>
<laughs> 갈비 아파.
나왔다. 와, 크다.
오, 와. 나 잘 찍었나?
와, 이거 진짜 크다.
우와, 이거 크다.
<laughs>
와, 대박. 와, 이렇게 나와. 땅 파니까. 와, 대박.
그냥 막 파.
와.
<laughs>
있으면 나오겠다. 그치?
무지하게도 파면 나오는구만.
어.
또 나왔다.
오, 와.
보이시죠? 와, 사이즈 크다.
와, 나 이거 찍었나 모르겠다.
여기 노다지, 노다지.
아우, 나 너무 넉넉히 있다가.
노다지, 노다지.
와, 장난 아니다.
<laughs>
반보다, 반만큼 잡았다. 바위 잡는 것만큼. 어, 여기 있다. 소라.
어디?
어머, 이거 봐.
야, 뭐야.
그냥 나와있네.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있을 것 같아?
<laughs> 야, 그럼 여기, 형이 있지?
어, 있어. 우와. 와, 대박.
<laughs> 여기 파와 있다.
어, 있다. 와, 있어.
저 근처에 있다는 소리인데,
와, 대박. 와, 미치겠다. 와, 여보.
소라가 나와 있어.
와.
<laughs> 아, 얘들이. 아, 물 좀만 더 빠지면 좋은데. 뭐 있다.
어? 뭐 있어?
돌이야?
어, 와!
우와!
와!
와, 왕소라다.
와!
<laughs>
어, 나 이거 찍었겠지? 어, 이거 안 찍었으면 진짜 억울한데.
왕소라, 왕소라, 왕소라. <laughs> 야, 돌인 줄 알았어.
와, 이거 봐. 와, 땅속에서 이런 걸 캤어.
야, 엄청 크다. 깜놀, 깜놀.
와, 장난. 와, 우리 여보 최고다.
깜놀했시요.
와, 이거 진짜 크다. 와, 대박.
<laughs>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뭐야.
돌인가 봐.
이렇게 지근지근거려? 나왔다.
오, 와. 와, 미치겠다.
요호. <laughs> 지근지근 하면 소라.
와. 와.
<laughs>
대박이다. 와, 땅바닥 진짜 많이 잡았어요, 여보. 와.
30분만 딱 열심히 긁어.
30분만 팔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laughs>
와, 아까 큰 거 대박이다, 그지? 어?
아씨, 돌이었어.
아, 아쉽다.
뭐야, 이거?
어?
우와!
오! 와! 와, 엄청 크다.
왕소라 또 나왔다.
와, 엄청 크다.
<laughs> 왕소라.
와. 와, 장난 아니다, 뭐.
<laughs>
와, 미치겠다.
또 있는 것 같아.
이게 땅 파서 나온 거야. 와, 대박이다.
소라, 소라. <laughs>
오, 있다.
나왔다.
와, 와, 우와, 대박.
무지근하면 소라야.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오늘 뭐. 와, 저기?
여기 한번 캐보자. 여기 안판들이. 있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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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또 나왔습니다. <laughs> 미쳐버려요.
와. <laughs> 와, 이거 봐.
<laughs>
엄청 많이 캤어. 와.
조금만 더 캐봅시다.
어.
신개념 소라 파기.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돌이었어?
뭐가 또 우리가 하는데. 오, 나왔어.
오, 나왔다. 나왔다.
오, 크다.
우와.
야,
와, 이거 봐. 와, 크다.
작은 소라가 아니고 다 큰 소라야.
와, 와.
우리는 작은 거 안, 오!
대박. 오! 아, 나 안 볼 때.
와, <laughs> 나는 열심히 팔 뿐이고.
와, 나 안 볼 때 또 캤어. 아. <laughs>
<laughs> 나는 기계야.
와. 오!
소라 파는 농기계.
아유, 깜짝이야. <laughs> 몸살 나겠다.
여기 뭐가 또.
맛있는 거 해줘야겠다.
<laughs> 나왔다.
우리 여보. 와, 와, 신난다, 신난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우와, 크다. <laughs> 와, 크다.
또 나온다.
<laughs> 와.
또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와, 막 나와, 막 나와.
와, 이거 노다지, 노다지, 노다지.
여기 노다지야.
아, 노다지, 노다지. 와.
노다지를 발견했네.
와. <laughs> 오, 아유.
뭐가 지그정 했는데.
그 앞에 나왔다.
있다.
거기 앞에 나왔다.
나왔다. 오호, 크다.
와, 나왔다. 와, 와, 와.
아, 한 군데서 몇 건데.
와, 장난 아니다. 여보, 여보, 잠깐 통주. 통 이렇게 하면 내가 못 넣는데.
자, 빼.
와, 이거 봐. <gasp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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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빼서 옆에다.
응. 바꿔서 내가 한번 해볼까? 나 힘들어. 어, 어, 어.
설마, 설마.
아, 있다. 와, 와, 대박.
<laughs> 야, 엄청 크다. 대박, 대박.
와, 왕소라, 왕소라 캤어.
왕소라.
와, 장난 아니다.
신나고.
우와, 우와, 신나고.
<laughs>
장난 아니다.
왕소라 하면 그냥 순간 뿜뿜이야, 순간 뿜뿜.
와, 장난 아니다.
뭔가 또 나오는데.
어?
오!
우와, 오.
와, 미쳤다, 미쳤다.
야, 미쳤어, 미쳤어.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와, 이거 돌 못 빼겠다. 돌 빼야 된다. 아, 좋아서 안 빼지. 이거 빼봐.
대충 빼고 넣어, 그냥.
그냥 너?
여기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밀고 나볼까, 한번?
응.
아하, 이렇게.
응. 어? 우와!
봤어?
와! 와! 와, 미치겠다.
<laughs> 돌 같아, 돌.
와! 와!
<laughs> 야,
여보가 손 <laughs> 왕소라 깼어. 와, 장난 아니다.
왕소라 캐는 소라. <laughs>
와, 여보 장난 아니다.
여기 소라 있다, 여기 소라 있다. 이건 껍데기냐?
소라 있어? 와, 있다.
작은 소라.
아, 와.
<laughs> 아.
위에, 방생하자.
자, 으쌰샤샤 땅을 싹 뒤집어 더듬더듬 하다 보면 오짜!
큰 거 할까? 와!
<laughs> 아, 왕소라다.
와, 장난 아니야. 아, 여보.
<laughs> 여호, 왕소, 야.
여보, 완전 신들렸다. <laughs> 와, 대박.
<laughs> 야, 호미를 해야 되고 맨손으로 더듬더듬 나오네.
와, 대박. 와.
여기 안 판 자국 같아.
어.
바지락이 막 나오는데.
어. 어.
봤어 이거?
와.
<laughs>
와. 아, 그걸 못 봤어.
못 봤어.
아, 그걸 못 봤어.
<laughs>
이거 엄청 크네. 와. 야, 이런 걸 못 봤어. 아. 여보, 파이팅.
오, 돌이야?
힘을 내봐.
오, 나왔다.
와, 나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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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다.
오케이. <laughs> 소라 멋져, 멋져.
와, 엄청 크다. 엄청 크다.
야, 놓고 와, 놓고 와.
와, 장난 아니다. 와, 대박.
<laughs>
와, 이거 봐. 캔 거 봐. 소라가 있어야지. 땅은 좋은데.
아, 여기 뭔가, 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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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대박.
나 지금 이거 봤어. 파고 들어간 자리 봤어. 파고 들어간 흔적 봤어.
와, 대박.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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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소라 떨어졌어?
거기가 여기 신나서 파봤는데, <laughs> 깜짝이야. 아, 야, 이 박하지. <laughs> 소라 떠났어, 소라 떠났어. <laughs> 아, 박하지.
와, 미치겠다. 와, 대박.
깜놀.
깜놀. 우와, 대박.
아,
발자국에서 우리가 판대. <laughs> 어, 어, 와, 와, 미치겠다.
여기 나왔다. 봤어? 야, <laughs> 미쳐요, 미쳐.
와, 미치겠다. 와, 미치겠다. 대박. 대박. 와.
소라, 뭐 있어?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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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애 나왔어.
떠났어. 오, 사이즈다.
와, 큰 애 나왔어.
야, 물이 많이 빠지니까 아주 그냥 막 나오는구나, 막 나와 또.
와. <gasps> 와, 대박. 와, 호미로 캐갖고 이렇게 소라 잘 나와. 와, 대박.
<laughs> 아, 이거 뭐야. 아이고, 돌인가 보다, 이거.
응?
야. <laughs>
응. 어!
오케이.
와, 내가 찍었나 모르겠다.
<laughs> 아, 그래서.
아우, 이렇게 한눈 팔고 있으면 잡어.
아, <laughs> 한눈 팔면 접어?
와, 여보, 진짜 대박이다. 와.
한눈 팔지 말라고, 그러니까. <laughs> 그냥 막 기면 돼.
아니.
<laughs> 아, 웃겨 죽겠다.
와, 이거 봐. <gasps> 와.
여기 또 나올 수도 있겠다.
어? 와. 여보, 여기 이거 뭐야? 여기 뭐야?
내가 쓸고 지나갔는데 나왔네.
어? 나온 거야? 와!
못 봤네, 못 봤네, 이거. 와.
아, 세상에.
흙탕물에서 못 봤어.
여보가 했는데도 못 봤어.
야. <laughs>
와. 와, 대박이다.
야, 이런 데 막 있네.
있어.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현지인분들 따라서 한번 호미로 소라캐기 대성공. <laughs> 야, 안 될 줄 알았는데 저희도 됩니다.
짱 거야.
<laughs> 배운들 열심히 했더만 열심히 캔 만큼 이만큼 가져가겠습니다. 작은 건 다 방생하고 딱 큰 것만 최대한 선별해서 갖고 왔습니다.
양식장 없는데.
아, 양식장 없는데 다 깊은 곳에 방생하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도 안전히 꼭 지켜서 안전한 해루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 <laughs>
안녕.